안녕하세요. 목동 C사이트 학원 가천대 논술수학 대표 강사 나혜경입니다. 가천대의 경우 올해부터 적성고사가 폐지되고 논술고사가 실시됩니다. 적성고사는 삼 등급 이하인 학생에게 정말 신의 한 수인 전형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이 아쉬워할 수 있습니다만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가천대 논술은 기존 논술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왜냐하면 기존 적성고사 수학시험 유형과 난이도를 거의 그대로 유지하고 다만 문제 양식만 중간, 기말고사, 주관식 형태로 바뀌었을 뿐이기 때문입니다. 더불어 입시 전형이 바뀐 첫 해 시험은 일반적으로 상당히 쉽게 문제가 출제됩니다. 따라서 가천대를 목표로 하는 고삼 수험생들은 적성고사 대체 시험인 가천대 논술 첫 해 시험을 꼭 공략해서 합격하길 바랍니다. 자, 그럼 가천대에서 발표한 논술고사 가이드를 바탕으로 가천대 논술수학 특징 및 출제 방향, 합격 전략, 출제 예상 문제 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천대 논술은 총 열다섯 문항으로 시험 시간은 팔십 분입니다. 문과의 경우 국어 아홉 문항, 수학 여섯 문항, 이과의 경우 국어 여섯 문항, 수학 아홉 문항입니다. 문이과 문항수 차이가 있더라도 대부분 시험에서 수학의 변별력이 높습니다. 따라서 문과인 학생도 수학 공부 게을리하시면 안 됩니다. 실력이 부족한 친구들은 개념 공부를 바탕으로 기본 유형 문제라도 풀겠다라는 마음가짐을 유지하셔야 합니다. 한 문항당 시험 시간이 평균 오 분 이십 초입니다. 답안지 작성 시간을 빼면 실제 문제풀이 시간은 삼 분 전후입니다. 난이도 낮은 문항은 신속 간결하게 풀어서 시간을 절약해야 합니다. 답안지는 노트 형식의 답안지입니다. 답안지 크기는 정확하게 발표는 안 했지만 보통 에이 쓰리 정도입니다. 수학시험 범위는 문이과 모두 수원, 수투입니다. 공부 부담이 크지 않아 집중 학습을 하면 누구라도 대비하기가 쉽습니다. 수학시험은 고등학교 중간 기말고사 주관식 수준으로 출제가 됩니다. 문제 유형은 풀이 과정을 일부 제시하고 전체 풀이 과정을 작성하는 유형과 문제에서 요구하는 값을 구하는 전체 풀이 과정을 서술하는 유형으로 나뉘어집니다.
가천대 논술 가이드 평가 기준에는 문제에 필요한 개념과 원리에 대한 정확한 서술, 정확한 용어, 기호를 사용한 표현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들이 확인한 바로는 논증 능력을 요구하는 일반 논술과 달리 문제 풀이 과정과 정답이 맞으면 십 점 만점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가천대 논술고사는 이비에스 연계율이 높았던 적성고사 대체시험입니다. 여기에 수학 합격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째, 적성고사 출제 유형과 난이도가 상당 부분 유지되기 때문에 적성고사 기출문제가 여전히 중요합니다. 다만 적성고사보다 한 문항당 풀이 시간이 늘어났으니 기존 적성고사 문항 중 난이도 중상 또는 상문항이 중요합니다. 둘째, 이비에스 수능 특강 수능 완성의 중요성이 여전히 높다는 것입니다. 이비에스 교재 레벨 일, 레벨 이 정도의 문제가 아주 중요합니다. 자, 이제 결론입니다. 가천대 논술수학은 교과서 개념 정리와 이비에스 수특, 수완, 레벨 일, 이 유형을 반복 학습을 하여 수학 실력을 쌓는 것이 합격의 첫 관문입니다. 이를 통해 기본 유형에서 빠르게 풀어 시간을 절약한 후 난이도 높은 문항에 시간을 배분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추후 가천대 논술 가이드에서 요구하는 정확한 용어, 기호를 사용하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개념과 원리를 반드시 서술하여 완벽한 답안을 작성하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즉, 일단 수학 실력부터 끌어올리고 난 후 논리적 서술로 감점 없이 문항당 십 점 만점 받도록 공부해야 합니다.